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명이밭입니다. 오늘 5월 25일. 자, 5월 25일인데, 꽃이 엄청나게 피었습니다. 풀이 반입니다. 풀 반, 명이 반. 풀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저는, 여기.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알맹이가 익어가요. 이렇게. 만약에 3분의 2가 까맣게 익으면은 그때 수확을 해서 바로 뿌리면 됩니다. 꼬투리는 이제 3분의 2 정도 익었을 때, 이 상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조금 있으면은 이제 까맣게 익습니다. 약간 위에가 약간 벌어져요. 그러면 그때 수확을 하면은 끝나요. 여기 이제 명이 꽃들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렇게 이제 명이도 결실을 맺어가요. 오늘 5월 25일이고요. 조금 지나면은 이제 명이들이 이렇게 노랗게 물듭니다. 6월달 되면은 다 물들어 가지고 거의 이제 명이는 사라져요. 그래서 6월쯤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다 열매 맺고 나머지 영양분을 뿌리로 줍니다. 그리고 자기가 또 겨울을 나요. 그리고 이듬해 또 2월 말부터 3월, 2월 말 3월 초에 바로 올라옵니다. 자, 명이 꼭 구경하시고, 명이는 풀만 잡으면은 좀 쉬운데요. 풀 잡는 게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명이 구경해 보시고 오늘은 마무리 할게요. 오늘 5월 25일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